재혁은 아내의 죽음 이후 모든 것을 잃고 외딴섬 연구소에서 괴로워하며 수진의 연구를 복구하기 위한 책을 쓰고 있다. 그러던 중 수진의 동생 서연이 나타나 그녀의 연구 노트를 가져와 진실을 밝히겠다고 선언하며 둘의 복잡한 관계가 시작된다. 서연과 재혁은 수진의 연구를 함께 분석하면서 동시에 서로에 대한 감정을 억누르며 작업을 진행한다. 서연은 언니의 연구에 감탄하며 재혁과의 관계가 점점 깊어지기 시작했다. 서연이 재혁에게 언니의 연구에 대해 물어보며 서로의 아픔을 공유하게 됐고 그로 인해 둘의 관계가 변화했다. 서연과 재혁은 연구에 몰두하며 언니의 뛰어난 성과를 함께 발견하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었다. 해변에서의 산책을 통해 서연과 재혁은 서로에 대한 감정을 더욱 깊이 느끼게 되었다.